그저 은혜를 구할 뿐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본문 2절을 보면 거의 죽을 뻔하였다를 말하고 본문은 그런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를 간구합니다. 그리고 한글 번역으로는 그리하시면으로 이제 조건이 붙는 것처럼 if가 붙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나를 살려주시면, 문제 해결해 주시면, 기도 응답하시면 그 다음에 내가 하나님의 교훈을 지키겠습니다. 세게 말하면 하나님 하시는 거 보고 나도 그만큼 하겠다. 하나님의 교훈을 지킬지 안 지킬지는 하나님이 나한테 해주시는 거 보고 하겠다. 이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 보고 거기에 나도 반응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종교학 용어로 하면 우리는 신과 거래, 딜을 하지 않습니다. 거래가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뿐이지 내가 이만큼 할 테니까 하나님도 이만큼 하시고 하나님 해주시는 거 보고 나도 거기에 맞춰서 그만큼 하겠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거래의 대상이 아니고 인간의 이기심에 이용당하는 분도 아니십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은 본문을 if God, 하나님이 뭐 해주시면 으로 번역하는 성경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이렇게 번역합니다. 살려주소서, 그리고 나는 주의 교훈을 지키겠나이다. 이에요. 곧 겸손히 간절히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거지 먼저 하나님이 나를 위해 뭘 좀 하세요, 그리고 내가 거기에 맞춰서 하겠다가 아닙니다. 물론 성경에도 교회 역사에도 조건을 걸고 기도하는 게 있습니다. 서원기도, vow, oath가 그걸 말합니다. 사사기드온도 사사입다도 서원기도를 합니다. 우리도 서원기도 하죠. 질병으로 예를 들면 하나님 이 병을 고쳐주시면 이런 결단, 헌신, 희생, 수고를 하겠습니다. 서원합니다. 만약 하나님이 그 병을 안 고쳐주시면 그러면 충성, 헌신, 희생 안 할 건가요? 우리의 서원은 병을 고쳐주셔서 회복된 몸과 건강을 가지고 이런 결단, 헌신, 희생을 하고 싶으니 주여 나를 강건케 하소서의 차원입니다. 본문도 그런 차원입니다. 원수가 나를 죽이려 하는데 하나님 나를 살려주셔서 원수 대적의 문제 물리쳐 주셔서 원수 걱정 근심 없이 주의 법도 교훈을 지키게 하소서를 말합니다. 근거는 본문 바로 윗절을 보면 내가 거의 죽을 뻔한 지경에 처했지만 나는 주의 법도를 버리지 아니하였나이다를 말합니다. 이미 주의 법도를 붙잡고 지키고 살고 있어요. 문제 해결해 주시면 주의 법도 교훈을 지키겠다가 아니라 이미 주의 법도 교훈대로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원수 대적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를 그저 겸손히 은혜를 구하는 겁니다. 창세기를 보면 야곱이 아버지와 형을 속입니다. 아버지 심히 떱니다. 심히란 부사를 성경이 씁니다. 형은 방송되고 크게 웁니다. 야곱은 그 문제 해결 안 하고 도망갑니다. 문제를 회피하는 거죠. 결국 20년 뒤에 그 문제와 다시 마주하게 됩니다. 얍복강의 기도, 브니엘 사건이 말합니다. 그렇게 야곱이 도망을 가요. 베델에서 돌을 베고 밖에서 자게 될 때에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셔서 약속과 확신을 주십니다. 한마디로 너 지금 하란, 튀르키예, 터키 가냐? 나도 너 따라 터키 간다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지키며 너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확신 약속을 해주십니다. 특징은 컨디션, 조건이 없습니다. 일방적인 unconditional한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곧 야곱 너 하는 거 보고 하란에서 신앙생활 잘하는 거 보고 고향으로 무사히 돌아오게 할지 안 할지 그때 정할 거야가 아닙니다. 일방적으로 약속을 먼저 주십니다. 사람의 행위 실천 이전에 하나님의 은혜가 선행합니다. 출애굽도 마찬가지죠. 율법은 출애굽 후 광야에서 주어지는 거지 이집트에서 조건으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곧 이집트를 사는 히브리인들 노예들에게 율법을 먼저 주시고 이거 잘 지키는지 못 지키는지 내가 지켜보고 일정한 수준이 되면 그때 출애굽 시켜줄게, 그러지 않으십니다. 먼저 출애굽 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율법을 주시고 구원받은 자답게 살라 명하십니다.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죽기 전까지 우리 사는 모습 관찰하시고 죽기 전까지 잘 신앙생활하면 그때 가서 구원의 확신을 줄게, 그러지 않으십니다. 먼저 구원의 확신을 주시고 구원받은 자답게 살기를 하나님 원하십니다. 십자가의 한편 강도가 그랬죠. 예수님이 바로 구원의 확신을 주십니다. 그 어떤 조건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확신 가운데 살 수 있는 겁니다. 죽어봐야 천국인지 지옥인지 아는 게 아니라 오늘 이 땅에 천국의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곧 복음과 다른 종교의 큰 차이점이 구원의 확신입니다. 힌두교와 불교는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다. 불교는 힌두교에서 나와서 구원론이 같습니다. 한마디로 죽어봐야 알아요. 힌두교, 불교는 사람을 색수상행식 오원의 구성으로 설명을 합니다. 색수상행식 오원의 업을 죽음으로 끊고 그 오원이 바뀌게 됩니다. 노르바나, 니르바나, 열반, 극락에 갈지 환생, 축생할지는 죽어봐야 압니다. 그런데 문제는 죽은 뒤에는 그 오원이 바뀌기 때문에 전생의 정체성이 자기에게 없습니다.
그래서 불교의 교리 신학으로 하면 열반에 들어갔다 해도 내가 전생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전혀 모릅니다. 오번의 업이 끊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미국 유학 와서 대학원에서 힌두교 한 학기, 불교 한 학기 교리 공부를 했습니다. 제가 볼 때 불교 힌두교의 최대 난제는 다음 생에 이전 정체성이 없다 이에요. 그렇게 불교의 구원의 확신이 없고요. 이슬람도 없습니다. 또 미국 유학 와서 대학원에서 이슬람도 한 학기 했습니다. 교리 공부를 한 겁니다. 역시 구원의 확신 자체가 없습니다. 죽어봐야 아는 거예요. 미국에서 의사는 무슬림에게 물어봤습니다. 이슬람에서 어떻게 가르치느냐? 당신 죽으면 이슬람이 말하는 천국 갈지 지옥 갈지 아냐? 곧 구원의 확신이 있느냐를 물었습니다. 모른답니다. 오직 복음만이, 기독교만이 구원의 확신을 줍니다. 강조점은 하나님이 야곱에게 조건문으로 너 하란에 가서 사는 모습 보고 내가 너와 함께 할지 안 할지, 고향으로 돌아오게 할지 안 할지 정할게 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조건 전혀 없이 내가 너와 함께하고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약속 확신을 먼저 주십니다. 그러면 야곱도 그렇게 답을 해야죠. 그런데 야곱은 조건문을 겁니다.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에 돌아가게 하시오면으로 조건을 걸어요. 영어 성경은 if로 번역을 합니다. 세게 말하면 내가 아버지 집에 평안히 못 돌아오면 약속 안 지켜요, 못 지켜요. 예, 뉘앙스가 조금 있습니다. 소원 기도로 하면 내 소원 안 들어주시면 나도 약속 안 지켜요. 이런 또 느낌입니다. 하나님은 조건을 걸지 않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인간 야곱은 조건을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먼저 야곱에게 나타나시고 일방적으로 확신 약속을 주십니다. 야곱은 조건을 걸고 하나님 앞에 서원합니다. 20년 지나서 야곱이 고향에 돌아옵니다. 그러면 야곱은 베델에서 했던 서원을 지켰느냐 이에요. 안 지킨 것으로 해석을 합니다. 근거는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신 장소가 베델입니다. 거기서 야곱은 당장 내가 하란 터키로 가지만 고향으로 돌아오면 여기 베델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소득의 10분의 1을 드리겠나이다 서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야곱이 20년 뒤에 무사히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에서와의 문제가 있지만 하나님 개입하시고 해결해 주셔요. 그러면 야곱이 베델에 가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감사해야죠. 베델에서 평생 살라는 게 아닙니다. 한번 가서 예배하고 또 십일조 드리고 그러면 돼요. 그런데 야곱이 그걸 안 하고 못합니다. 도리어 세겜성에서 살면서 어려운 일 당하고 많은 사람 죽는 또 험한 일 일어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야곱에게 하신 말씀이 베델에 올라가서 제단을 쌓으라 이에요. 너 20년 전에 궁하고 어려울 때 내가 나타나서 너에게 위로와 약속을 해주시고 내가 베델에서 제단 쌓겠다는 그 약속 이제 지키라 하십니다. 그제서야 야곱은 베델에 올라갑니다. 시편 15편 무릇 마음에 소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아니하며를 말합니다. 인생이 어렵고 급할 때에 하나님을 설득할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자기 생각에 해가 될 정도, 큰 손해 날 정도의 큰 약속을 하나님께 합니다. 그리고 문제가 해결돼요. 그러면 그 소원을 안 지킨다는 겁니다. 너무 소원을 세게 해가지고 지금 보니까 손해나고 해가 돼요. 하나님이 그걸 아시고 말씀하십니다. 소원했으면 손해나는 것 같아도 지키라 말씀하십니다. 이유는 사람이 하나님을 기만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사람에게 이용당하지 않으십니다. 이는 소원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강조점은 소원했으면 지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소원으로 하나님을 설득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센 거 걸면 하나님 설득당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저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실 뿐입니다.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우리가 소원도 하고 또는 소원 없이도 간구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십니다. 연약한 인생을 조건 없이 도우시고 은혜를 주셔요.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그저 겸손히 은혜를 구하는 우리와 자녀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병든 인생이, 모자라고 부족한 인생이, 넘어지고 늦어진 인생이 그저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나는 못하오나 하나님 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무능한 인생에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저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살 수 없는 새벽 성도들 모였습니다. 하루 첫 시간 드리고 남은 시간, 공간, 사람, 판단, 결정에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간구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